안녕하세요. 매일 십 분만 주식 매매하는 십 분 트레이더입니다. 오늘 제가 매매한 내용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저는 오늘 두 종목 매매를 했고, 아쉽게 오늘 관심 종목 중에서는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 미증시에서 에이알엠이 상장해서 흥행을 하면서 조금 반도체 관련한 종목들에서 기대를 가져봤는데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그랬는데 역시나 움직임이 좋지 않았고, 파두나 가온칩스가 거래대금은 많이 터졌는데 바로 이렇게 하락이 나와주면서 혹시나 저는 이제 돌파 자리가 나오면은 진입해볼 만한 생각으로 기다려봤는데 오지는 못해서 매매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기준봉 매매를 찾다가 흥구석유를 보고 처음에 매매를 했는데 기준봉으로 진입했다가 빨리 자르고 끊었어요. 제가 이 구간에서 이미 너무 높다고 판단을 했는데 두 번째 봉에서 눌림 없이 바로 상승이 나오는 걸 보고 좀 성급하게 매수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조금 조정 주는 구간에서 아, 내가 너무 성급하게 진입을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밑에서 살짝 비중 더 실은 다음에 약간 반등 나올 때 손실로 치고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흥구석유는 조금 제가 섣불리 들어간 것 때문에 매매를 제대로 못하고 끝이 났고, 다음 매매할 만한 종목을 찾다가 파두나 가온칩스 돌파를 보고 있었는데 그게 결국에 흐름이 너무 꺾여서 이제 매매는 못하고 기준봉 매매를 찾으면서 에이디테크놀로지를 좀 봤었어요. 근데 에이디테크놀로지에서 이 세 번째 봉 이후부터 해서 요 시가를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나오는 것을 보고 돌파 매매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타이밍에서 진입을 해가지고 조금 아쉽게 제가 여기서 진입 이후에 흔드는 구간에서 빠르게 바로 가줄 거라 생각했는데 못 가주는 흐름이 있어서 물량 절반을 일단 덜어내고 기다려가지고 아쉽게 조금 약손, 약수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종목 오늘 흥구석유 기준봉 매매를 했는데 진입 자체가 제가 서, 너무 섣불리 한 것 같아서 좀 기다렸으면 반등 구간을 주긴 했는데 이게 여기까지 만약에 조정이 갔으면 저 그냥 손절 나갔을 거거든요. 그래서 진입 자, 진입은 했는데 너무 급했다는 마음이 들어서 빠르게 그냥 손절 처리하고 마무리를 했고, 에이디테크놀로지 돌파 자리에서 들어가서 약수익 마감하고 오늘 매매 마무리했습니다. 오늘도 아쉽게 손실로 마감이 되긴 했지만 반도체 관련한 주들이나 이렇게 성급하게 안 들어가고 매매는 차분하게 어느 정도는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또 아쉬운 건 제가 장전 매수 물량 종목들 보면서 이 알테오젠을 관심 종목에 아침에 넣어놓고 봤는데 이 종목이 어제 시간에 종가가 육만 팔천 원이었어요. 요 육만 팔천 원 구간이었는데 호가 움직임까지는 제가 확인을 못했지만 이게 상당히 낮은 자리에서 출발을 하면서 상승이 첫 봉에서 한 그래도 이 퍼센트 정도는 나와주는 흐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또 놓친 게 오늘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수익 마감은 못했지만 매매는 무난하게 잘 통제하고 마무리했다 해서 다행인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오늘 좋은 결과 있으셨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 에스티엑스하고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 분할 상장하면서 이쪽에 관심이 많이 몰린 것 같은데 저는 이 부분을 오늘 체크를 아예 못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제가 어쩔, 어쩔 수 없이 매매를 할 수 없었던 부분이었던 것 같고, 여러분들 오늘 좋은 결과 있으셨길 바라고 한 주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주말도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